엄마, 나 진짜 어쩌면 좋아.
왜? 무슨 일이라도 있어?
정말 결혼 생활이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어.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너무 눈치가 없어서 짜증나.
박서방이 왜? 니네 시모는 그렇다 쳐도 박서방은 착하잖아.
사람이야 착한 사람인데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으니까 그렇지. 시어머니가 이번 설날에 기어코 우리 집으로 오시겠대.
사돈이 왜 와? 아니, 너 2주 전에 수술 받은 거 얘기 안 했어? 아직도 허리 아파서 똑바로 눕지도 못하잖아.
당연히 얘기했지. 지금 앉아있기도 힘든데. 그래서 설날에 나는 못 가고 남편만 보내겠다고 했는데 차라리 우리 집으로 시부모님이 다 올라오신다잖아.
아니, 아픈 사람 집에는 뭐하러 기어 올라온대?
우리 집에서 차례 지내고 가시겠다잖아. 전날에 올라와서 장 보고 음식 준비부터 다 하신다는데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.
제정신들이 아니네. 제사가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. 다들 정상적인 분들인 줄 알았더니 의외로 고집이 있나 봐.
아마 내가 시집 왔으니까 며느리한테 일 시키고 싶은 모양인데 뻔히 내가 수술한 거 알면서 꼭 그걸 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시어머니도 나 시집 오기 전에는 음식하기 싫어서 다 사다 놓고 했다던데 왜 갑자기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다 만들려고 하시는 건지. 남편 쪽 조부모님 제사도 앞으로 우리 집에서 다 하겠대.
아니, 몸도 안 좋은 너가 그걸 다 어떻게 준비해? 박서방한테 이야기해봤어?
남편은 요즘 엄청 바빠. 안 그래도 어젯밤에 이야기해봤는데 자기는 잘 모르겠대. 시어머니 고집이 있으셔서 한번 하겠다고 하면 하는 사람이래. 그냥 무작정 토요일에 우리 집으로 오시겠다는데 나 어쩌면 좋아?
어쩌기는 뭘 어째? 못 오게 막아야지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엄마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.
엄마, 지금 바쁜 시간 아니야. 괜히 나 때문에 싸우고 그러지 마.
점심시간 한 타임 지나서 괜찮아. 그리고 내 딸이 죽게 생겼는데 지금 장사가 문제야? 이 망할 여편네. 내가 절대 가만 안 놔둬.
진짜 싸울 건 아니지? 나 평생 보고 살아야 할지도 모르는데.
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? 안 맞으면 안 보고 살면 그만이지. 평생은 무슨 평생이야? 내 딸한테 그따위로 하면 평생 못 볼 사이 만들어버릴 거야. 넌 가만히 있어라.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. 작년 초에 금이야 오기야 아꼈던 제 딸을 시집 보내놓고 시댁에서는 예쁨 받고 있는지 남편은 잘해주는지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. 저야 평생 시장에서 장사하고 험하게 구르며 살았다지만 제 딸은 정말 힘든 일 안 시키려고 노력했는데 생각보다 시부모 텃세가 만만치 않았습니다. 시집 갈 때도 혹시나 무시당할까봐 절대 부족하게 들려보내지 않았어요. 오히려 신혼집이랍시고 귀신 나올 것 같은 방 2개짜리 낡은 빌라를 해오겠다길래 차라리 내가 5천만 원 빌려줄 테니 아파트 전세 구해서 살라고 돈도 내주었습니다.
그런데도 내 딸을 아끼고 예뻐해주기는커녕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언제 한번 가만 안 두겠다고 벼르고 있는 상황이었죠. 사돈, 지금 바쁘세요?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어머, 오랜만이시네요, 사부인. 지금 잠깐 백화점에 나와 있어요.
아, 곧 설날이라서 장 보러 가셨나 보죠?
아니요, 장은 며느리랑 같이 가서 봐야죠. 저는 그냥 옷 사러 쇼핑 나왔어요.
그럼 나중에 한가할 때 다시 연락드릴까요?
아니에요, 괜찮습니다. 하실 말씀 있으면 지금 하세요.
이번 설에 저희 딸 집에서 차례를 지내시겠다고요?
네, 그게 뭐 잘못되었나요?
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는 일이죠. 헌데 열흘 전에 제 딸이 디스크 수술 받은 건 알고 계시나 해서요.
그거 저도 몇 년 전에 해봤는데 뭐 별거 없더라고요. 시간도 얼마 걸리지도 않고 바로 일상생활 가능해요.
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요. 지금 저희 딸은 집에서 기어다녀요. 잘 때도 똑바로 누워서 못 자고 옆으로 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힘든 일은 좀 안 시키셨으면 좋겠는데.
어머, 그래요? 그럼 제가 꼭 이번 설날에 가야겠네요. 며느리가 허리 아프면 우리 아들 명절에 밥도 못 얻어먹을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제가 박서방한테 사돈 댁으로 내려가라 할게요. 어차피 움직이지도 못하는 제 딸은 집에 가만히 누워 있으라 하고.
아니에요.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. 저희가 가면 돼요. 여기서 판교가 멀면 얼마나 멀다고.
사돈, 제 이야기를 잘 이해 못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제 딸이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해서 누워만 있다고요. 지금 집에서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.
제가 설마 시집살이 시킬까봐 그러세요? 저 그런 시어머니 아닙니다. 오해세요.
그럼 차례상은 누가 차리고 가족들 삼시세끼 밥은 누가 차린답니까?
요즘 음식 다 사서 하면 되죠. 뭐하러 힘들게 집에서 직접 음식합니까? 며느리 아플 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여럿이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게 낫지 않겠어요? 어차피 밥상 차리는 건 제 남편이나 아들 시키면 됩니다.
말은 청산유수시네요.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이번 설날에는 올라오지 마세요. 아들 보고 따로 내려오라 하시고 집에서 조용히 보냅시다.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세요. 허리 아파서 누워있는데 시부모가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 아무리 일을 안 시킨다고 해도 마음이 편하겠습니까?
아니, 아영이가 그럽니까? 우리가 안 왔으면 좋겠다고요?
그걸 제 입으로 말을 해야 합니까? 눈치가 없는 건지 정말 너무 하시네요.
이보세요, 사부인. 가만히 듣자 하니까 말씀이 심하시네.
말이 너무 심해? 개념 없는 건 그쪽이 아니고 세상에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 허리 수술하고 누워서 못 일어나는데 명절을 아들 집에서 보낸다고 합니까? 앞으로 집안 제사까지 전부 넘기실 생각인가 본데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됩니다.
아니, 어차피 내가 세상 떠나면 우리 집안 제사는 대개 따님이 지내야 하는 건데 연습도 할 겸 좀 일찍 지내면 어때서요?
이제 결혼한 지 1년도 안 지났습니다. 뭐가 급하다고 벌써 제사까지 다 넘기려고 하세요?
아, 몰라요. 아무튼 우린 올라갈 거니까 마음대로 하세요. 내 발로 내 아들 집에 가겠다는데 사부인이 뭔데 참견이에요?
내 자식이 귀하면 남의 집 자식도 귀한 법이야. 아무리 조상을 위해서 제사 지낸다고 해도 그렇지 산 사람이 먼저야. 집에 오던지 말던지 맘대로 해봐. 내 딸이 집에 있나? 제가 딸을 너무 과잉보호하는 걸로 보이나요? 세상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 아프다는데 차례 지내겠다고 아들 집을 찾아온답니까? 지금까지 하는 집 봐서는 일을 안 시키고 가만 놔둘 위인도 절대 아니에요. 바로 남편 시켜서 딸을 우리 집으로 데려왔고 명절 끝나기 전엔 돌려보낼 생각이 없었죠. 박서방, 많이 바쁜가? 이거 보면 연락 좀 주게. 내가 할 말이 있어.
장모님, 무슨 일 있으세요?
자네는 자네 마누라 상태가 어떤지도 몰라?
아, 알고 있습니다.
애가 진통제 먹으면서 방바닥을 기어다니는데도 자네 부모를 꼭 집으로 불러야겠어?
죄송합니다.
우리 딸이 놀다가 허리를 삐끗한 것도 아니고 자네랑 같이 먹고 살겠다고 돈 벌다가 다친 거 아닌가? 그럼 자네가 끝까지 지켜줬어야지. 자네가 똑바로 해야 가정이 서는 거야. 자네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, 그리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명절 차례상 자네 집안 제사상 내 딸 집에서는 절대 안 되네. 내 말 알아들었어?
알겠습니다, 장모님.
사부인, 우리 딸은 저희 집에서 요양하고 있습니다. 아들 집에 오시려면 얼마든지 맘대로 하세요. 며느리도 없는 집이니 오순도순 그 집안 식구들끼리 즐거운 설 보내시길 바랍니다.
아니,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차례 지내는 것도 같이 보면서 배우는 거지. 제가 꼭 일을 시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일단 어떻게 하는지 봐야 할 거 아닙니까?
그건 제가 알 바 아니고 내 딸 아픈데 제사가 대수입니까? 아무튼 오셔서 제사를 지내건 고사를 지내건 맘대로 해보세요.
제가 며느리도 없는 집에 뭐하러 갑니까? 이번에는 안 갈 거예요.
다음 추석에도 내년 설에도 그리고 앞으로 계속 내 딸 집에서 제사 지낼 생각은 하지도 마세요. 당신 자식이 귀하면 내 자식은 더 귀해. 그 집 아들을 이혼남 만들고 싶으면 맘대로 하시고 나는 내 딸을 고생시키며 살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.
아니, 제사 좀 지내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요? 남들 다 하고 사는데.
아, 그러니까 너가 하라고? 그렇게 쉬운 일 앞으로도 너가 계속하면 되겠네.
지금 너라고 하셨어요?
그래, 나이로 쳐도 내가 훨씬 언니인데. 사돈이라고 꼬박꼬박 대접해주고 존댓말 써줬더니 사람 우습게 봤어? 난 내 딸 이혼을 시키더라도 아닌 건 아니니까 알아서 해.
진짜 어이가 없네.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인지.
한 번만 더 내 딸 눈에 피눈물 나게 해봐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똑똑히 보여줄게. 어디 내 딸이 누워서 못 일어나는데 지 아들 밥 굶는 걱정이나 하고 있어. 그렇게 이번 설은 저희 딸이 우리 집에서 보냈어요. 어차피 당장 출근도 못하고 며칠 더 누워서 요양해야 하는데 당분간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밥 차려주고 봐주려고요. 아무리 지 자식 아니라지만 수술하고 누워있는 사람한테 일 시킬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? 몸 건강할 때라면 제사를 지내라고 해도 그 정도는 저도 이해하죠. 때와 상황을 봐가면서 팔을 뻗어야 할 거 아닙니까? 제가 너무 극성맞아 보여도 내 딸 내가 지켜줘야지 가만히 있다가는 대접도 못 받고 고생만 엄청 할 것 같더라고요. 사위건 사돈이건 상식적으로 행동했으면 좋겠네요, 제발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